모든 것이 형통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.
아멘.
하나님, 이 아들의 앞으로 장래를 주님이 인도하셔서 모든 것이 선하시고 무한하신 뜻 가운데서 만사가 유익하며 형통하며 잘 되는 역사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 아멘.
아멘.
아멘.
아버지, 복의 근원이 되시는 아버지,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축복에 항상 이 아들 머리 위에 함께하여 주셔서
아멘.
네.
영원히 잘짐같이 범사가 잘지고 강건함으로 도와 주시옵소서.
아멘.
아멘.
아버지, 능력의 하나님, 축복의 하나님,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, 하나님의 무한하신 은혜와 은총이 항상 이 아들 머리 위에 함께하여 주시고 그들이 행하는 모든 것 주님 아시사 잘 되고 형통하고 아름답게 이루어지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아멘.
주님, 늘 주님은 복의 근원이 되셔서 모든 것을 축복하시는 아버지, 하나님의 한량없는 무한하신 축복과 역사하심에 이 아들 머리 위에 함께하여 주셔서 이 아들의 가는 길마다 주님 형통하게 하시고 아버지 은혜 가운데 모든 일이 잘 되고 아름답게 이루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 아멘.
가정을 세울지라도 주님이 주인이 되셔서 모든 가정의 생활에 형통하며 잘되며 아름답게 이루어지는 역사가 있게 도와 주시옵시고 언제나 이들의 건강과 하나님의 무한하신 축복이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 아멘.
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. 아멘.
아멘.
아멘.